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엘씨 점수를 만들어드릴 셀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모의고사 풀어볼 건데요. 우리 파트 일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파트 일 여러분 문제 푸실 때 사진을 보고 가장 잘 묘사한 거 A, B, C 중에 하나를 고르는 그런 파트였죠. 자, 문제 풀 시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정답 한번 맞춰보세요.
one.
A. One person is taking a drink from a bottle. B. One person is writing on a computer. C. They're listening to a speaker on a stage. D. They're sitting around a rectangular table.
two. A. Coffee is being poured into cups. B. Plates with food sit near a glass. C. A spoon has been left in the cup. D. A table is covered with vegetables. three.
A. They're drying off with towels. B. They're playing with a ball. C. They are running toward the sea. D. They're standing near a net.
네, 풀어보셨나요, 여러분들? 한 문제 한 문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picture를 보시면요. 사람이 여러 명이 있는 그런 사진이었어요. 자, 두 사람 이상이 있는 그런 사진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주어를 잘 들어주셔야 돼요. 주어가 they인지 one of the men인지 이런 것들 빠르게 캐치하시고요. 어, 한 명 한 명의 동작 그리고 여러 명이 함께하고 있는 동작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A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 One person is taking a drink from a bottle. 자, 한 명의 사람이요. 어, 병으로부터 병에 있는 음료를 마시고 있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A번 탈락이었죠. 자, B번입니다. One person is writing on a computer. 컴퓨터로 뭔가를 쓰고 있는 그런 모습 역시 보이지 않았죠, 여러분? B번도 탈락. 자, 이렇게 사진 속에 보이지 않는 게 들리면 소거하시면서 푸는 게 바로 파트 일이죠. 자, C번입니다. They are listening to a speaker on a stage. 자, 무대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의 얘기를 듣고 있다? 그런 모습 역시 보이지 않아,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자, 우리가 stage는 무대인데 stage로 보이는 것도 있지 않고요. 자, 다 탈락이죠, 여러분. 어, 그렇다면 정답은 D번이라는 건데 왜 D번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they are sitting around a rectangular table 했습니다. 자, 그들이 앉아 있는데요. 우리 rectangular table 하면 직사각형의 테이블 주변에 앉아 있다라고 해서 여기 지금 rectangular table, table 여러분 보이죠? 그래서 D번 완벽한 정답이었어요.
자, 그래서 파트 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 사진 속에 없는 게 들린다. 소거하시면서 푸시고요. 잘 모르겠다. 세모 치시고요. 세모가 정답의 확률이 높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picture 여러분 딱 보니까 지금 뭐가 없죠? 네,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사람 주어가 들린다. 그럼 버리셔야겠고요. 또는 be being 피피 시제가 들리면 버리셔야 돼요. 여러분, be being 피피는요, 사람의 동작이 필요한 시제입니다. 사람이 필요해요. 만약에 사람이 없다면 얘가 들리면 버리셔야 돼요, 여러분. 자, A, B, C, D 한번 보도록 할게요. A. Coffee is being poured into cups 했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 뭐 나왔죠? be being 피피 딱 나왔죠? 얘는 제가 방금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사람이 필요, 필요하다고 했어요. 자, A가 정답이 되려면요, 사람이 나와서 컵에다가 막 커피를 따르고 있었어야 돼요. 그런 모습 안 보이죠, 여러분? Being 피피 듣고 소거합니다. 탈락. 자, B번입니다. B. Plates with food sit near a glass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음식에 담겨있는 접시가요, 글라스 근처에 있다. 유리잔 근처에 음식에 담긴 접시들이 있죠, 여러분? B번 정답이었어요. 만약 여러분이 plate, 접시라든지 이런 단어를 몰랐다면 세모 쳤으면 되겠고요. C번 보도록 할게요. C. A spoon has been left in the cup. 어, 스푼 하나가요, 컵 안에 놓여 있다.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죠. 스푼이 컵에 있는 그런 모습 없습니다. 탈락. 자, D번입니다. A table is covered with vegetables. 테이블이요, 야채들로 가득 차 있다고 했는데 야채만 보이진 않고 지금 bread 빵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D번도 탈락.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없는 사물 풍경의 사진의 경우에는요, 사람 주어 들리면 버리고 be being 피피 소거하시면서 푸시면 되겠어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은 사람도 보이고 배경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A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 They're drying off with towels. 자, 여러분, dry off 하는 거는 몸을 말리다라는 뜻이에요. 수건으로 막 몸을 말리고 있는 그런 동작은 보이지 않았죠, 여러분? 동작 틀렸습니다. A번 탈락. 자, B번입니다. They're playing with a ball. 자, 지금 공을 가지고 놀고 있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죠, 여러분? 버릴게요. 탈락. C번입니다. They're running toward the sea 했습니다. 자, 우리 toward 하는 건 향해서란 뜻이고요. 바다를 향해서 막 달려가고 있는 그런 동작은 없었기 때문에 C번 탈락. 자, D번 보시면요. 그럼 D번 정답이겠다. 그쵸? They're standing near a net 했습니다. 네트 근처에 서 있습니다. D번 완벽한 정답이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사진 속에 없는 게 들린다. 소거하시면서 푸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저희 다음 문제 세 개도 역시 풀어보고 오도록 할게요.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다 맞춰보세요.
four,
A. They're adding ingredients to a dish. B. They're cleaning some cooking utensils. C. They're cooking something in large pans. D. They're serving food in a tent.
five,
A. All flowers are being placed in baskets. B. Flowers are being planted in front of a door. C. Some plants and growing over a window. D. Some plants are hanging near a wall.
six,
A. He's bending down to pick something up. B. He's leaning on the side of the car. C. He's opening the car window. D. He's pointing at something in front of the car.
네, 풀어보셨나요, 여러분들? 역시 한 문제 한 문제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사진 보니까요. 자, 이번에 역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경우 여러분 사람만 보시면 안 되고요. 사람의 동작 그리고 배경 여러분 같이 함께 보셔야 됩니다. A부터 보도록 할게요. A. They're adding ingredients to a dish 했습니다. 자, 그들이요. 음식에다가 우리 ingredients는 뭐죠, 여러분? 재료. 재료를 뭔가 넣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재료를 막 뭔가 넣고 있는 모습은 안 보이죠, 여러분? 접시에다가 뭐 음식에다가 뭐 넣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았어요. 버릴게요. B번입니다. They're cleaning some cooking utensils. 자, 그들이요. 클리닝한 거는 뭔가를 청소하고 닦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 요 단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Cooking utensils. 이 utensils라는 단어가요. 조리 도구인데 조리 도구를 닦고 있다. 그런 모습을 일단 보이지 않았고요. 특히 utensils라는 단어는 여러분 주방 있죠. 주방 사진 나올 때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스푼이라든지 포크 같은 거 국자 이렇게 다 같이 합쳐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utensils라고 부를 수가 있거든요. 얘는 어휘도 좀 체크를 해주시고 탈락입니다. 자, C번 보도록 할게요. They're cooking something in large pans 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요리를 하고 있어요. 뭔가를 큰 팬에다가 요리를 하고 있대요. 지금 큰 팬에다가 뭔가를 요리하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 보이고 있죠? C번 정답이었습니다. 자, D번은 왜 오답일지 보도록 할게요. D. They're serving food in a tent. 텐트에서 음식을 서빙하고 있는 모습 안 보였고 텐트 역시 여러분 뭐 보이지도 않았고요. D번 탈락입니다. 다음 문제 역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역시 한번 여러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 사진 보니까 여러분 지금 뭐가 없죠? 네, 사람이 없어요. 우리 사람이 없을 때 사람 주어 버리고 하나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be being 피피 소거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Be being 피피는 사람의 동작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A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 All flowers are being placed in baskets. 좋습니다. 자, 우리 being 피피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쵸? 자, A가 정답이 되려면요. 사람이 나와서 어, 바구니 안에 꽃을 막 놓고 있는 그런 사진 나왔어야 돼요. 탈락. B번입니다. Flowers are being planted in front of a door. 어, 역시 여러분 뭐가 나왔죠? being 피피 또 나왔어. 자, 마찬가지로 사람이 문 앞에 나와가지고요. 어, 꽃을 막 심고 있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그런 모습 안 보였죠? 탈락. 벌써 지금 being 피피로 두 개를 소거했습니다. C번입니다. Some plants are growing over a window. 식물들이요. 어, 창문 너머로 자라고 있다? 창문 너머로 식물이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안 보이고 있죠. 자, D번입니다. Some plants are hanging near a wall. 자, 여러분 우리 be hanging 하는 거는 걸려있다는 뜻이에요. 어, 식물들이요. 벽 근처에 걸려 있습니다. 식물 벽 근처에 걸려 있어요. 걸려 있죠, 여러분. 정답이 되겠고요. 자, 우리 걸려있다 표현 몇 개만 좀 더 살펴볼게요. 자, hanging 말고 또 좋아하는 표현이 be hung, be mounted까지 있어요, 여러분. 이 세 개가 싹 다 걸려있다, 고정되어 있다 표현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조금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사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사람도 보이고 배경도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A부터 보시면요. A. He's bending down to pick something up 했습니다. 자, pick up 하는 거는 뭔가를 들어 올리는 거니까 자, bending 하는 건 여러분 구부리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이 뭔가를 잡아 올리기 위해서 구부리고 있다? bending하고 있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동작이 틀렸습니다. 탈락. 자, B번입니다. He's leaning on the side of the door. 자, leaning 하는 거 여러분 기대다 라는 뜻이에요. 어, 지금 차 옆에 기대어 있는 모습은 전혀 안 보이죠. 이렇게 기대고 있어야 돼요. B번 탈락. C번입니다. He's opening the car window. 어, 차의 창문을 열고 있는, 오픈하고 있는 모습 역시 보이지 않았네요. 오픈하고 있는 모습 없어. 탈락. D번입니다. He's pointing at something in front of the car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pointing at. pointing at 하는 건 손으로 뭔가를 가리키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좀 이미 체크해 주시고요. 어, 그 사람이요, 차 앞에를 뭔가를 가리키고 있어요 라고 해서 D번 완벽한 정답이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파트 일은요 하나하나 소거하시면서 풀어가시면 돼요. 네, 저희 오늘 첫 시간 파트 일 공부해 봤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